같은 업무인데 담당자에 따라 처리 방식이 매번 달라진다면? 협력사와 내부 일정을 제대로 공유하지 않는다면? 그건 협력이 아니라 혼란이겠죠? 그래서 직접 물어봤습니다. 협력사가 뽑은 최고의 SH 담당자. 지금부터 이상형 월드컵을 시작합니다! 전 이렇게는 안 돼요. 서류 다 다시 주세요. 전임자 기준? 그건 모르겠고 제 방식대로 다시 할게요. 전임자 기준 무시. 모든 서류 전면 재요청. 무한수정 반복 스타트. 무한수정 머신.
기존 방식대로 그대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혼선 없게 기준 정리해서 드릴게요. 저랑 함께 맞춰보시면 됩니다.
기준은 명확하게, 일 처리는 깔끔하게, 항상 동일한 기준. 가이드북 천사. 늘 새롭게 요구하는 무한수정 머신 대 기준을 공유하는 가이드북 천사. 당신의 선택은? 가이드북 천사!
음, 이건 제가 잘 모르는데. 전임자가 뭘 했는지 잘 몰라서요. 다시 처음부터 설명해 주세요.
전임자가 했던 일이요? 저는 잘 모르겠는데요. 히스토리 실종. 모르겠스 봇! 필요한 내용은 이미 확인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책임지고 진행할게요. 전임자와 소통해서 자료 넘겨받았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전 상황 파악 완료. 다음 단계 바로 고! 제가 책임지고 이어갑니다. 업무 바톤 마스터! 설명을 반복하게 하는 모르겠스 봇 대 책임감 있게 일을 연결해주는 업무 바톤 마스터! 당신의 선택은? 업무 바톤 마스터!
일정은 나중에 상황 봐서 다시 알려드릴게요. 아직 잘 모르겠네요. 내부 검토 중이라서요. 그건 상황 좀 더 보고요. 그때 가서 연락할게요. 일정은 미정, 피드백도 미정, 결국 진행도 미정. 언제 할지는 몰라요. 그때 가서맨!
진행 일정 미리 안내드립니다. 혼선 없게 하겠습니다. 칠월 일일 착수, 팔월 삼십일일 완료 목표입니다. 일정 공유드립니다. 내일 오전까지 검토 후 바로 회신드리겠습니다.
투명한 일정 공유로 협업의 신뢰를 만드는 담당자. 미리미리 꼼꼼한 시간 지킴이. 공유 요정. 하염없이 대답을 기다리기만 하는 그때 가서맨 대 빠른 회신과 일정 공유로 신뢰감 높이는 공유 요정. 당신의 선택은? 공유 요정! 드디어 final round. 기준을 지킨 가이드북 천사, 업무 흐름을 연결해준 업무 바톤 마스터, 효율적인 업무를 위한 공유 요정. 과연 단 한 명의 우승자는? 당신들이 모두 이상형입니다! 우리가 바라는 건 단 하나의 완벽한 담당자가 아니라 함께 완성해가는 투명한 업무입니다. 일관된 기준, 정확한 인수인계, 공유되는 서류 및 일정. 업무의 투명함은 곧 협력의 신뢰로 이어집니다. 오늘도 우리는 이상형 같은 담당자를 기다립니다.